사랑, 은혜와 사랑을 충만하신 하나님, 사랑해 주셔서 새벽 미명을 깨워주시고 나보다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우리 하나님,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늘 하나님 사랑하고 소외된 이웃을 도우며 또한 이 땅에서 우리 각자의 은사를 30배, 60배, 100배로 남기는 귀한 삶의 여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영혼이 잘되며 범사가 잘되며 또한 하나님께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받으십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합시다. 박수 한번 합시다. 박수 치면 박수 칠 일이 생긴다. 그래요. 오늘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네. 건강하려면은 면역력이 좋아요. 면역력이 좋으려면 하여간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 네. 우리가 보잘것없는 거지만 그냥 밥 먹는다라고 생각하시고, 어떤 사람은 입맛 없으신 분들은요, 고추장, 튜브 고추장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가져가서 고추장에다 비벼 먹고 그래요. 뭐 어떻게 아무튼 나눠 먹는 거니까요. 많아서가 아니라 같이 나눠 먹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그래, 기도합시다. 믿음 소망 사랑 아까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은혜와 사랑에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무더운 더위가 막바지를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또 저기 유럽 파리에서는 올림픽이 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 나라를 빛내게 해주시고, 우리는 또 오늘 이 음식 먹고 더욱더 건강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365일 매일 나와서 자원봉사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도시락 하나 하고 뭐 하나 받아보세요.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